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만들어 볼 메뉴 찜닭입니다. 찜닭인데 버터가 들어간 찜닭. 기가 막힌 맛을 내주는 이 버터 역할을 나중에 확인을 하시고요. 자, 봅시다. 일단은 닭이 여기 한 마리예요. 12호 닭입니다. 약 1.2kg. 자, 일단은 요 닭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를 뜨거운 물로다가 한번 지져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딱 부어갖고 불순물들이 지금 뜨거운 물에 의해서 녹아 내려가는 중. 자, 요걸 일단은 찬물로다가 한번 헹궈주세요. 찬물로 다 헹굴 때 이렇게 막 문질러 문질러. 자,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마늘. 오늘은 빨간 양념장이 아니지만 이 빨간 접시에다가 간장은 6숟가락 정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도 넣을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는데 집에서 만드는 찜닭은 절대 밖에서 먹는 색깔이 안 나요. 왜냐? 우리는 이 캐러멜을 안 넣기 때문이지. 맛술 2숟가락, 설탕을 하나, 2숟가락, 굴소스를 1숟가락. 여기 깊은 맛을 내주지. 여기서 물엿 살짝 넣어줘야 돼. 크게 한 숟가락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재료 좀 손질을 해봐야겠죠. 자, 일단 대파. 요것도 그냥 이렇게 반쭉 갈라가지고 이렇게 큼직하게, 이제 양파도 큼직하게 그래 썰어서 준비를 해 둡니다. 포테이토. 요 상태로다가 두툼, 큼직, 넓게, 두툼, 큼직, 넓게 이렇게 불을 켜주시고 닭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한 컵, 한 컵. 오케이, 끝. 여기에 간장. 자, 그리고 나는 조금 칼칼한 거 좋아해요 하시는 분들 청양고추 넣지 마시고 요런 거 페퍼론치노 같은 거 사두셨다가 3개 4개 넣어주시면 골라내기도 편하고 맛도 칼칼하니 이국적인 향이 나온다. 자, 보세요. 감자도 넣어주고요. 요 대파랑 양파도 다 넣어버립니다. 자, 잘 익게 건들건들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감자 익을 때까지 푹 익혀주는 거예요. 감자가 다 익었다. 근데 약간 싱거워요. 닭이 너무 컸어. 한 바퀴만 돌려줍니다. 자, 이쯤 되면은 당면을 넣어준다. 요게 당면이 투명해지면은 불을 끄고 버터로다가 마무리해주면 완벽한 요리가 되는 거죠. 딱 반 정도만 넣고 가운데 넣고 녹여준다. 좋아요. 요것을 한번 완성됐다. 요거는 접시에 담아서 먹으면 된다. 자, 여기다가 깨를 살짝 뿌려주고 나면은 찜닭이 완성이 됐습니다. 버터 찜닭! 대박. 댁들이. 당면도 같이. 밥은 이따가 비벼 먹어야죠. 감자. 핵감자라 가지고 소스 이렇게 딱 끼얹어서. 그쵸, 감자 익을 정도면 딱 돼요. 감자 익었는지 확인하고 끓이시면 거의 됩니다. 이거는 닭이 커가지고 그런데 조그만 닭은 더 빨리 익죠. 내 스타일. 어우, 더워. 아, 전혀 안 느끼해요. 요게 페퍼론치노의 칼칼함을 버터로다가 순화시킨 거기 때문에 둘이 상쇄가 됩니다. 맛있어.
이거 너무 센스 없게 뻑살도 크게 자르셨네. 요건 간이 안 배는데 이렇게 하면. 그죠? 납작당면이 훨씬 씹는 맛이 있고 좋죠, 일반 당면보다. 닭이 큼직한 게 보이죠, 여러분들? 이거 닭 12호 닭이에요. 12호 닭 한 마리 다 한 거야. 이거 총 얼마 들었냐고요? 감자 1,000원, 닭 7,500원, 당면 한 500원치 되고. 아, 여러분 잠깐만, 너무 더워서. 이국적인데 찜닭이랑 잘 어울려. 아우, 당면 좋아. 맛에 대한 설명이요? 기가 막히죠, 여러분. 이렇게 딱 닭고기가 이렇게 지금 잘 익었지 않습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버터의 이 향이 처음에 확 맞이를 한다고. 그러면서 달콤 짭조름 한 줄 알고 닭고기 맛을 엄청 뽑아내서 먹고 있는데 은은하게 오는 이 페퍼론치노의 매콤함.
홈플러스 5,000원짜리 닭은 크기가 이거보다 작죠. 여기도 5,000원짜리 닭 있었어. 근데 많이 먹으려고 큰 거 한 거죠. 아, 닭 먹어야지. 이것도 마우스피스. 아, 닭 진짜 좋아하거든. 매운 거보다 좀 뜨끈뜨끈하죠. 이 당면이랑 감자가 진짜 맛있거든. 아, 더워. 이거 좀 일로 빼봐. 오케이. 응?
매워. 아, 매워. 아, 고추가 이 사이에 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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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것 같아. 와, 고추 이거 미친 것 같아, 진짜. 고추 먹으면 안 돼, 이거. 다 이제 슬슬 여러분들 밥을 밥 좀 봐요. 와.
그래도 그때 줄이라고 해서 줄여서 한 거예요. <laughs>
무슨 밥을 이만큼을 해서 밥솥이 이만한데. 이렇게 해서 요거거든요, 여러분들. 보여줄까요? 찜닭은 이렇게 먹는 거거든. 아, 여기 김가루? 와, 이게 더 맛있어, 고기보다. 와. 아, 어떡해. 아니, 그냥 목구멍으로 넘어가. 훌렁훌렁 넘어가. 너도 밥 먹어야지. 아, 진짜 밥이 더 맛있어, 진짜. 대박이에요, 님들아. 이게 사실상 버터가 국물에 있던 거 아닙니까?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밥이 더 맛있어요. 와, 몸에
김가루의 향이 더해지니까 훨씬 맛있다 진짜. <laughs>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clears throat> 밥이 더 맛있어.